안녕하세요. 현존하는 코인 유튜버 중 유일한 진짜 트레이더 맘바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 선물에 대해서 기초 기본기부터 심화 마스터 단계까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와 노하우 등을 모두 집약하여 제 정성과 시간을 써서 누구든지 이해하기 쉽고 따라할 수 있도록 제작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강의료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는 코인 선물이란 먼저 선물 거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을 구매하여 시세가 상승할 경우에만 수익을 낼 수 있는 현물 거래, 즉 업비트와 빗썸이 우리 국내 거래소에 있겠죠. 선물 거래는 현물의 가격을 추종하는 파생상품에 대하여 레버리지를 이용하여 공매수 또는 공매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공매수는 흔히 말하는 롱 포지션이고 공매도는 숏 포지션입니다. 선물 거래는 현물 거래와는 대비되는 개념이고, 현물 거래는 상품이나 금전을 그 자리에서 맞교환하는 것을 뜻하고, 국내 가상자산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코인을 매매하는 것이 현물거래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반면에 선물거래는 현재 가격으로 미래의 상품을 사는 것을 말하고요. 계약금만 걸어놓고 잔금을 치르는 날 상품을 교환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선물은 미래의 일정한 시기에 상품을 넘겨주는 조건으로 매매 계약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즉 정해진 일자에 약속된 가격으로 상품을 매입하거나 매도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선물이라는 용어가 여러 분야에 사용되고 있지만 코인 선물이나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대하여 위와 같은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선물 계약의 가장 큰 특징은 레버리지를 이용하여 롱 또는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거래소마다 차이는 있지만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트레이더가 거래소에 맡긴 마진, 결국 증거금이죠. 증거금의 최대 100배까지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적은 돈을 투자하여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의미겠죠. 대신 그에 따른 리스크도 크게 증가된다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저는 이 선물 시장이 암호화폐 시장의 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선물 시장의 개념들을 알았다면
두 번째, 선물 거래소의 선택.
선물 시장에 정말 많은 가상화폐 거래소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절대 손해보지 않고 현명하게 거래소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코인 선물을 하려고 하면 해외 선물 거래소를 이용해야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가입 경로가 대부분 누군가의 광고하는 코드로 거래소를 가입하게 되는데요. 결국 선물 거래소를 이용하려면 누군가의 코드로 가입을 해야겠지만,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거래소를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선물 거래소에서는 우리는 매매를 하게 되면 매매 시 거래 수수료를 거래소에 내게 됩니다. 수수료를 저희는 지불하게 되죠. 하지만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이 내는 수수료의 절반 정도를 여러분들이 가입한 코드 사용자에게 돌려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referral이라고 하는 시스템인 거죠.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한 코인 유튜버들과 이 수익을 얻기 위해 활동하는 대부분 코인 유튜버들은 방송을 하는 큰 이유기도 합니다. 선물 초기 시장에는 referral이라는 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요즘에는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시스템이고, 이런 부분에서 제가 여태껏 왜 길게 설명을 해드렸냐? 거래소에서는 유명한 인플루언서 및 코인 관련 사람들에게 referral 코드를 발급해주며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으로서 현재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 저한테 제휴 연락이 많이 오게 되는 것이죠. 즉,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가 저도 해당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제가 계약을 맺고 그 수수료를 환급 혜택을 여러분들에게 돌려준다고 하면 어떨까요? referral 수익 때문에 유튜브 및 커뮤니티 활동을 하시는 분이 대부분이지만 저는 트레이딩으로 이미 부를 이룬 상태고, 저는 아직까지도 매매를 통해 제 수익이 정말 큰 트레이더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referral 수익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채널이 아니며, 그렇기에 제가 거래소들과 인플루언서로 계약을 맺고 저에게 들어오는 리베이트, referral 수익을 제가 챙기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이 제 코드로 가입을 하면 여러분들이 낸 수수료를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큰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 매매를 하다 보면 정말 작은 액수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세한 거래소별 셀퍼럴 신청법과 payback 퍼센트 자세한 방법들을 영상 하단 링크 또는 댓글에 링크를 고정시켜 놨으니 꼭 보시고 가입하여 손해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다른 유튜버들 광고로 가입을 했다고 해도 변경 가능하니 낙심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최대 payback 셀퍼럴 신청을 도와드려도 저에게 소정의 퍼센트 수수료가 들어오게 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수입원은 referral 활동이 아닙니다. 그러하여 제 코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공유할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 텔레그램 스터디방 채널에 무료로 들어올 수 있으며 참여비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 거래소별로 제 개인 대회를 제 개인 사비로 매달 개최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고 혜택만 받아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남들보다 현명하게 생각하셔서 꼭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